마루를 진짜 뜯어보니까 마루 밑이 완전히 그냥 다 썩어가지고 주저앉을 정도로 이렇게 진짜 위험천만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건축주랑 상의를 해가지고 이 마루만 할 것이 아니라 이 마루 밑에서부터 전체가 다 썩어버렸으니까 그래서 화장실, 욕실 리모델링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어요. 바닥이 보니까 시멘트로 이렇게 쫙 깔려 있었는데 각파이프로 해가지고 기둥을 먼저 이제 그 테두리를 먼저 만들고 기둥을 하나하나씩 세워서 가는데 를 대고 전부 다 이제 그 골조를 피스로, 육각 피스로 해가지고 박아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죠. 그래서 하지 위에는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로 OSB 합판 깔고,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스티로폴 단열 때문에 스티로폴 좀 깔고, 그리고 그 위에 시멘트 몰타를 하게 되었어요. 방수를 1차 그리고 2차까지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